오늘 삼성전자가 드디어 이를 갈았습니다. 자, 엔비디아 반도체 전쟁에서 삼성의 HBM3가 완패를 한 부분은요, 이미 결정난 얘기니 깔끔히 인정하도록 하고 지금부터 바로 중요한 내용 나갑니다. 자, 삼성전자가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이 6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HBM4 작업을 tape-out 작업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내년 하반기 5세대 HBM4 12단 제품을 위한 어떤 양산 준비가 완료가 될 수 있는데요. 자, tape-out은 반도체 설계의 마지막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도면을 파운드리 공장에 전달을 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photomask도 함께 만들기 때문에 mask tape-out이라고도 부릅니다. 지금부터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이 테스트 제품이 언제 출시가 되느냐인데 빠르면 내년 초쯤에 테스트 제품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설계, 개선, 공정, 개선 2단계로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자, 문제는 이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내년 하반기쯤에 HBM4 12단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두 기업에서 같은 제품의 양산을 위해 준비 중인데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야 할 메리트는 무엇이냐? HBM4는요, 자, D램 공정으로 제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 파운드리 공정으로 생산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의 공정 과정은 같은 반도체를 제작하더라도 그 형식과 방법이 다른데요. 삼성 같은 경우에는요, 기존까지 진행을 해왔던 이 팔로우 공정에서 자, 웨이퍼 공정 기술 전환에 나섰고요. 이렇게만 진행이 된다면 로직 die에 의해서 선폭을 줄이게 되고 HBM 반도체의 성능과 효율 전력을 높일 수 있겠죠. 반면 SK 하이닉스는 자, 기존대로 TSMC의 12나노 공정을 활용할 겁니다. 자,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면 SK 하이닉스 자체의 D램 공정에서 자, 이제는 TSMC에게 이 공정을 맡기게 되었습니다. 자, 맡겼다는 건 결국 TSMC에게 갑의 자리를 내준 것 아니겠습니까? 자, 하이닉스가 선택한 방법은요, 자, 결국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구도를 스스로 생산했다는 겁니다. 자, HBM 관련된 AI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예전에 스마트폰이 새롭게 만들어졌던 그때와 패러다임이 똑같습니다. 자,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앞으로 3년에서 4년 정도는 더 끌고 갈 수 있는 메모리 사이클을 그린 큰 시장이 완성되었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대한민국 주식은요, 예나 지금이나 뭐 역사적으로 미국 나스닥에 선반영된 테마들이 자, 뒤따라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에 반영되는 경향들이 존재하죠. 대표적으로 2024년을 시끄럽게 만들었던 AI 테마가 있고요. 자, 종목들로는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과 아마존이 존재합니다. 인공지능이 실제로 사용될 수 있게끔 어떤 환경적인 AI 하드웨어 반도체를 개발한다던가 챗GPT, 빙, 바드처럼 인간이 직접 처리하기 번거로운 일들을 똑똑하게 도와주는 대형 인공지능들이 이 나스닥을 활개치면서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그리고 한미반도체 같은 주식들이 뒤따라 크게 상승하는 2024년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2025년도를 주도할 테마를 미리 알 수만 있다면 반도체 테마 수혜주들처럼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라고 얘기해도 과언은 아니겠네요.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주식을 잡아야 자, 남들처럼 만족할 만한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자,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여러분, 테마 역사상 전기차, 자, 그 다음으로 AI 인공지능 테마가 시장을 책임졌다면 이 다음 2025년도를 주도할 테마는요, 웹 3.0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테마가 정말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AI 인공지능과 그리고 메타버스의 가상세계, 심지어는 코인 시장까지 큰 여파를 두고 있는 테마가 웹 3.0이기 때문인데, 이 테마가 도대체 뭐길래 자 이렇게 호들갑이냐, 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잘 들어보시길 바랄게요. 먼저 인공지능 AI. 자, 여러분 AI 테마는요, 2024년도뿐만 아니라 자 향후 5년 뒤, 10년 뒤 꾸준히 올라갈 테마로 뽑히고 있습니다. AI 인공지능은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을 인공적으로 구현하려는 컴퓨터 시스템이고, 자 생물이 아니기 때문에요, 결국 인간이 만들어내야 하는데, 자 이 분야에 사용되는 반도체가 바로 GPU입니다. 자, 이 GPU를 제작하고 연구하는 회사가 엔비디아고요. 자, 지금까지 198배라는 역사적인 상승을 보여줬던 근본적인 이유가 AI 인공지능에 적용이 가능한 이 반도체를 제작하는 회사, 이 타이틀 하나 때문이었죠. 근데 정말 재밌는 게 여기까지 발전이 되고 나니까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학습하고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도출하기 위해 필요한 장치가 바로 웹 3.0에 숨어 있다, 이겁니다. 자, 뿐만 아니고요. 우리에게 생소한 암호화폐, 그리고 비트코인, NFT, DeFi, dApp, 그리고 DEX 같이 코인 시장에 적용이 되는 어떤 큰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고요. 자, 잘만 잡아두면 코인으로 시끄러운 미증시의 수혜를 볼 수도 있겠죠. 일찌감치 데이터의 큰 가치를 알아본 이 대기업들이 이미 눈여겨보고 있는 테마가 웹 3.0인데요. 자, 당연히 삼성전자도 이곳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국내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같이 AI와 메타버스 테마에 엮여있는 기업들은요, 전부 이 웹 3.0의 개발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겠어요? 자, 결국 인공지능 AI와 그리고 메타버스, 그리고 전기차, 플랫폼 사업 등 자, 미래 4차 산업에 적용될 이 먹거리들이 자, 결국 이 웹 3.0이 개발이 되어야 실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초개인화된 인터넷 환경 테마에 지금부터 큰 집중을 가지시길 바라고요. 이 주식은 제가 개인적으로 모으고 있는 주식인데요. 자, 10배 이상까지는 충분히 가져갈 수 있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주식 공유 받으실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죠. 010-7706-2541번으로 100이라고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 드릴 겁니다. 자, 원래는 제가 유튜브에 공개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자꾸 이상한 경고문 같은 게 떠가지고 종목명을 언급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지금처럼 살거나 지금부터 살거나 우리의 인생은 언제나 선택의 연속이고요. 저는 이왕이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따뜻한 2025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만 백현성이었습니다.